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오 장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돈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중심으로 해서 삼, 사 분 정도 각자 묵상합니다. 거기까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 사 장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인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도록 권하면서 시작했었죠. 그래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더 이상 어린아이로 있지 말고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면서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라, 이렇게 안내하며 권면해 주었습니다. 몸의 지체들이 개별적으로는 어떠해야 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안내하면서 더 이상 이방인과 같이 행하지 말라고 확인시키고 그리스도께 배운 것을, 그 가르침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은 보다 구체적인 측면에서 그 권면의 내용들을 실제적으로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전체적인 흐름에 대한 이해도 있지만 실천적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좀 나누는 게 필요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약간은 주제, 주제별로 조금 나누는 그런 방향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에베소서 안에는 어떤 것들을 권면하고 권할 때 여러 가지 형태들을 취할 수 있지만 약간은 좀 명령, 직접적인 명령의 형태를 취할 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해, 이것은 하지 마라. 이렇게 표현을 할 때도 있죠. 하지만 조금 부드럽게 표현을 할 때도 있, 있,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네가 그렇게 하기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 그런 거는 좀 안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형태로 좀 부드럽게 표현할 때도 있죠. 에베소서 안에도 이제 다양한 형태로 해서 권면을 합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안에 직접적으로 명령하는 형태로 권면을 하는 내용들이 한 사십 번 이상이 등장하는데, 그런 형태로 등장하는 게 지금까지는 딱 한 번밖에 없었어요. 이 장 십일 절에서 그러므로 생각해, 여기서 딱 한 번 나왔었고, 지금까지 사 장 이십사 절까지는 전부 다 어떤 형태냐면 이렇게 네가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도록 내가 권면하는 거야. 이런 형태로 해서 부드럽게 표현을 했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 사 장 이십오 절부터는 뒤까지는 이제 계속해서 직접적으로 명령하는 형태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해서 직접적인 명령의 형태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하고는 다르게 좀 굉장히 문장 형태, 형식들도 이렇게 딱딱 단순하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구체적인 실천 방향들에 대한 부분들을 제시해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함에 있어서도 한 가지 좀 오해할 수 있는 여지들을 좀 해결을 하고 오늘 본문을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앞부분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이해, 특별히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에 대한 이해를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한다고 지난주에 같이 나누었었습니다. 우리 개역개정에 이렇게 번역된 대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현재 옛사람을 지금 입고 있는 상태처럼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옛사람의 인 것처럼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사람으로 입어야 돼. 이렇게 이제 받아들여지거든요. 그렇게 우리 개역개정처럼 이해할 땐 이렇게 좀 추가적으로 이해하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의 모습을 입어, 이렇게 이해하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아니면 이걸 정체성으로 이해한다면 지금 정체성은 너는 여전히 옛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옛사람을 네가 벗어버렸지, 새사람을 입었지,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잖아. 그러니까 옛사람을 입은 자의, 옛사람을 벗어버린 자로 새사람을 입은 자로 그렇게 살아가, 이렇게 이해를 하는 형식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지금 현재의 모습, 정체성에 대한 문제로 접근을 하게 된다면 이미 새 사람의 정체성을 입은 자라고 이해하는 게 필요하고요. 혹은 이걸 정체성이 아닌 삶의 방식으로 이해한다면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모습을 입어, 이렇게 이해하는 형식으로 우리가 본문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같은 맥락의 흐름에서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한번 밝히는 겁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을 정체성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우리 개역의 정체는 그냥 바로 그냥 이해를 하면 지금 현재 옛사람의 모습이야. 그러니까 벗어야 돼. 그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돼. 새로운 정체성으로 새로운 사람을 입어야 돼. 라고 이해를 하게 되면 이십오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즉이라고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옛사람을 지금 네가 옛사람인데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고 지금 앞으로부터 내가 얘기하는 것을 해야 돼. 요렇게 오해할 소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부터 나오는 이십오 절부터 나오는 이하의 내용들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 네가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거야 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정체성으로 이해하면 안 되고요. 옛사람의 모습을 벗었고 너는 새 사람을 입은 자야. 그렇기에 옛 새 사람을 입은 자로서 어떤 모습이 나타나는 게 정상일까? 이십오 절 이하의 모습이 나타나는 게 정상인 거야. 이렇게 이해를 본문을 하는 것이 본문을 좀 자연스럽게 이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오늘 본문부터 나오는 것은 새로운 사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가 살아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조건으로서의 어떤 구체적인 모습이 아니고, 그게 아니고 새 사람을 입은 자, 허물과 죄로 죽었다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신 자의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이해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 그런 이해를 좀 가지고 우리 본 말씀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부터 오늘 본문 오 장 이 절까지 뭐 삼십이 절까지로 해서 끊을 수도 있고요. 오 장 이 절까지 끊을 수도 있고 단락 구분은 좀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일단은 오 장 이 절까지를 하나의 덩어리로 좀 이렇게 보고요. 그 안에서 좀 구분을 같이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의 주제 성향이 좀 있기 때문에 오늘 다 다루기는, 다 나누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전체적인 어떤 방향성들에 대한 부분을 좀 제시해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하나의 부분, 분과 관련된, 분노와 관련된 하나의 부분을, 영역을 이야기하고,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또 하나의 실천적인 행동에 대한 부분, 또 혹은 말에 대한 부분이든 선한 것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다루고요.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그러게 전체적인 모습에 대한 걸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 오 장 일 절, 이 절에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권면하는 내용을 이렇게 제시해 주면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을 이해함에 있어서 크게 두 가지 방향성이 있습니다. 하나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차원에서 우리의 삶의 방식들을 점검할 필요가 있는가 라는 측면에서의 질문입니다. 일차적이고 실천적인 측면에서 본문을 이해하는 방식입니다. 또 하나는 왜 이 말씀들을 이곳에 이렇게 요 내용들을 제시하고 있을까라는 측면에 있어서 보다 더 본질적인 측면에서 우리의 마음에 늘 새기고 있어야 되는 어떤 내용으로서의 본문을 이해하는 방식, 이렇게 두 가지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이십오 절, 표면적이고 일차적으로 실천적인 측면에서 나눈다면 거짓을 버리라, 참된 것을 말하라 라는 거니까 거짓말을 하지 말고 거짓된 것은 벗어버리고 그리고 참된 것을, 사실을, 진실을 말해야지 라는 것으로 그냥 실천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 것이냐 라고 했을 때 거짓이 아니고 참된 것을 말해야 돼 라는 측면으로 이십오 절은 일차적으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 있어서 여기에 거짓을 버리고 라고 돼 있는, 버리고 있는 앞부분 이십이 절에서 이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할 때 벗어버린다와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십이 절을 통해서 나타난 벗어버려야 될 대상, 그 대상이 옛사람이었어요. 그 옛사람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오 절에 나와 있는 이 거짓은 옛사람의 특징하고 연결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실천적으로는 거짓이라는 구체적이고 특정된 부분이 있지만 본질적으로 들어가면 옛사람의 특징과 연결되어지는 부분이에요. 그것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십칠 절과 연결해서 이해한다면 십칠 절에서는 더 이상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십칠 절과 연결해서 이해한다면 이 거짓이라는 것은 뭐냐면 마음에 허망한 것, 헛된 것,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고 그리스도와 관계없는 헛된 것을 추구하고 있는 그 모습, 그 이방인의 모습, 이방인의 특징, 거기에서 벗어나라 라는 것과도 연결해서 이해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앞쪽으로 넘어가면 십사 절에서 이렇게 되어 있죠. 더 이상 어린아이로 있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어린아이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사람의 속임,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요동하는 어린아이에 대한 부분이 나왔어요. 그것과 연결해서 이해한다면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거짓을 버린다라는 것은 바로 어린아이의 특징, 십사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어린아이의 특징과도 연결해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옛사람과 관련된 거짓이라는 것을 버린 자의 모습이라는, 버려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거짓을 벗어버리고 벗어버리고 참된 것을 말해라 라고 이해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너희는 거짓을 벗어버린 자로서 참된 것을 이제 말해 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이해하든 이 거짓은 실천적으로는 거짓을 우리의 입술에 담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고, 보다 본질적으로 말한다면 옛사람의 모습, 더 이상 이방인 같은 특징을 가졌던 모습, 어린아이의 모습들을 벗어버려야 된다라는 것과 연결해서 이 거짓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보다 더 적극적으로는 무엇이라고 표현했냐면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라고 기록해요. 참된 것이라는 것은 진리를 말해요. 진리. 어, 이게 이제 그냥 실천적으로 표현하면 아, 참말을 해야 돼. 사실을 말해야 되고 진실을 말해야 되는 거지. 이런 정도로 이해할 수 있어요. 거짓이 아니고 사실을 말해 라는 정도로 이해할 수 있지만 본질적이라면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되는 거고 새로운 옛사람 이방인 어린아이의 모습이 아닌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입술에서 나와야 된다라는 것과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진리는 진리는 사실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사실이나 진실의 차원을 좀 더 뛰어넘는 거예요. 진리는 변하지 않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처음부터 끝까지 변하지 않고 일관되게 변하지 않는 건데 그게 그릇된 것으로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옳을, 옳은데 변하지 않아. 예전에도 옳았고 지금도 옳고 앞으로도 옳을 거예요. 그래서 그 진리를 말하라는 거예요. 진리를. 새 사람을 지으신 분, 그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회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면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면서 그러면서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바로 이 참된 것, 진리를 말하라는 거였어요. 여기 각주가 좀 달려 있습니다. 이십오 절 각각 앞에 조그만 글씨로 기역 이렇게 돼 있어요. 그 기역의 성경책 밑에 보면 각주로 스가랴 팔 장 십육 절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참된 것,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 표현이 스가랴 팔 장 십육 절을 그대로 인용한 겁니다. 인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여 있는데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게 칠십인역이에요. 칠십인역에 나오는 스가랴 팔 장 십육 절의 고 헬라어를 그대로 여기다가 번역했어요. 아주 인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십육 절에 나와 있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분 앞에 니은 각주가 있죠. 거기는 시편 사 편 사 절 이렇게 각주가 달려 있어요. 거기를 따라가면 칠십이 인역에 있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라는 시편 사 편 사 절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갑자기 하는 얘기가 아니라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 하셨던 말씀들을 여기에서 가져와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회복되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회복, 예루살렘의 회복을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과연 너희들이 성문 앞에, 성문은 그들이 재판하는 자리이기도 했어요. 그, 그 자리에서 진리를 말해야 된다는 거예요. 거짓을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거짓 증언에서도 안 되는 거죠. 진리를 말해야 되는 거예요. 어, 재판의 자리, 성문 앞에서. 이제 그런, 어, 배경 속에 있는 스가랴 본문이 오늘 본문에 인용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이라는 옛사람의 회복되기 전의 상태, 어떤 죽은 자의 모습의 상태에 있지 말고 이제는 진리를 말해야 되는 그러한 시점에 이르는 거예요. 근데 왜 그래야 되느냐라는 이유를 이렇게 덧붙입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라고 해요. 지체가. 그러니까 지금 이 본문을 어떤 관점에서 이해해야 되냐면 개별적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말이 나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표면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 이것을 이해하는 근본적인 뿌리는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인 공동체를 염두에 두고 우리는 그 몸의 지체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이 본문을 읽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됐다라는 거예요. 지체라는 것은 서로 연결돼 있다라는 거잖아요. 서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같이 공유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공유한다고 그러면 무엇을 공유해야 될 것이냐라는 부분을 생각해야 돼요. 거짓이 흘러가게 해서는 안 되고 진리가 흘러가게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몸의 지체이기에 더더욱이나 우리는 진리가 소통되어지고 진리가 흘러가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여기서는 특별히 말과 관련돼서 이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큰 틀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렇게 이십오 절에서 권면한 이후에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하나의 주제를 다룹니다. 이십사 절, 아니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이십칠 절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건 하나의 묶음으로 이해해 볼 수 있어요. 여기에 따 이 본문은 좀 이렇게 뭐 두 가지 견해가 크게 있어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이게 이제 분을 내라. 그리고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분을 내라 라고 하니까 화를 내라는 걸로 이게 우리의 화를 내는 걸 정당화하는 어떤 근거 구조로 이렇게 자꾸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아, 이거는 이제 그렇게도 이해할 수 있지만 또 하나는 너희가 분을 낸다면, 만약에 분을 낸다면 내게 될지라도 죄를 짓지는 말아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우리 개역개정은 이제 후자의 측면으로 해석을 했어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아라 이렇게. 근데 그냥 거칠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은 분을 내라. 그런데 죄 짓지 마. 해가 지도록 분 품지 마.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분을 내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분을 내는 게 뭐하고 연결돼요? 결국에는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하고 연결돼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을 내라는 한마디를 해놓고는 세 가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는 그게 죄하고 연결되는 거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그날 해가 떨어지기 전에 그 분이 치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결정적으로 마귀에게 틈, 공간, 땅을, 내 영역을 내어주는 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을 내라는 얘기예요. <laughs> 분을 내지 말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분을 내어도라는 걸로 이제 조금, 에, 그래도 이제 어떻게 분을 안 낼 수 있어? 그러니까 분을 내지. 아니, 의로운 분노도 있지 않아? 의분. 의분은 내야지. 이렇게 이제, 에, 생각한다면 분을 내도 죄를 짓지 마. 이렇게 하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분을 내는데 분이라는 게 왜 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의로운 분노, 의로운 분노는 내야 한다고, 그건 당연히 내야지 라고 얘기해요. 근데 그게 의로운 분노라고 어떻게 확신을 하죠? 또 그런 의분을 표출하는 방식, 또 그 의분을 표출하고 난 이후의 감정 등에 있어서 어떻게 죄를 짓지 않고 계속 의로움을 지킬 수 있을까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시편 사 편 사 절, 오 절, 육 절로 넘어가면서 거기에는 분과 뭐가 연결이 되냐면 또 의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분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이런 거예요. 의롭지 않은 어떤 것을 봤어요. 아, 그것이 뭐 공이든 뭐 아니 내 개인적으로든 의롭지 않은 어떤 것을 보고 그것이 의롭지 않아 라고 얘기하고 그 의롭지 않음이 고쳐지기를 원해서 의로운 분노를 일 경우에 그래서 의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렇죠? 의롭지 않은 대상에 대해서 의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의롭지 않아 라고 하니까 분이 일어나죠. 의로운 분노니까 그래서 의를 얘기해 줘야 돼. 근데 사람이 의롭냐 이거예요. 내가 의로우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래서 본질적으로 분은 하나님의 분노만이 사실상은 합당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세요. 그러기에 이 분노는 반드시 뭐하고 연결되냐면 심판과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판단하고 심판하는 것과 연결이 되는데, 그래서 분노는 하나님의 분노하고 연결이 돼서 하나님은 그 분노를 통해서 사실은 심판을 하셔요.
그래서 의롭지 않은 대상에 대해서 하나님이 분노하시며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의롭지 않은 대상에 대한 하나님의 보다 더 적극적인 표현은 무엇이냐면 분노가 아니라 사랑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분노하셔서 심판해야 될 대상, 의로운, 의롭지 못한 대상을 어떻게 하냐? 사랑하셔서 그들을 구원의 자리로 끌어오시는 행위를 하셔요. 그 과정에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놓으신 거예요. 이제 그게 이제 오 장 이 절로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의로운 분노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런 저기들이 있어요. 구약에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한 이후에 나왔는데 모세가 시내산 올라가지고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과 함께 사실 결탁이도 해가지고 밑에서 금송아지를 막 섬기고 있어. 모세가 내려와가지고 그것을 본 거예요. 그래서 노하여 어떻게 되냐면 들고 있었던 하나님 주신 십계명을 내어 던져 깨뜨리는 상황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의로운 분노 얘기할 때 이런 얘기를 하죠. 예수님도 성전에서 비둘기 팔고 하는 장사하는 자들의 상을 다 덮으시면서 그 노를 내셨던 모습이 있지 않냐. 예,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는 그러지 못하다는 거예요. 죄를 짓지 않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의분을 내시려거든 대상을 바르게 설정하는 게 필요해요. 대상이 타인이 아니라 자기예요. 그러니까 분노를 내기 위해서 타인, 내가 아닌 다른 대상의 의롭지 못한 모습을 보고 그것에 대해서 의분을 일으키는 것을 내려놓고 나의 의롭지 못한 모습에 대해서 의분을 가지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밖으로 타인에 대해서 분을 내는 것은 죄를 지을 가능성이 아주 많아요. 그리고 그게 주님을 닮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 의로우심을 내가 드러내는 모습이 아니에요. 그리고 마귀에게 틈을 줄 여지가 너무 많아요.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게. 그래서 뒤쪽으로 넘어가면 다 권면해요. 삼십이 절에서 결국 어떻게 하느냐? 친절히 하고 불쌍히 여기며 용서해라. 오 장 일 절 이 절로 넘어가면 그리스도께서 자식이 이를 희생제물로 내어드린 것처럼 너희도 사랑 안에서 행하라. 결국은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계속되는 전체 흐름은 노하기를 더디해라. 성내기를 더디해라. 잠언에는 그런 말씀들이 있잖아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도 용사보다도 더 낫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본문은 그래서 의분은 내도 되지라는 것에 대한 정당화시킬 수 있는 본문으로 이해하기는 어렵고요. 결국은 분을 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고 한다면 자신, 자기 자신의 의롭지 못한 모습에 대해서 의분을 내려면 내는 게 합당해요. 그래서 시편 사 편 사 절에는 그렇게 돼 있어요. 번역이, 거기 번역은 그렇게 돼 있어요. 헬라어상으로는 똑같지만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여기서는 우리 신약에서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고 했지만, 그리고 시편 사, 사 편 사 절에는 그 뒤쪽에 어떻게 되냐면 너희가 누워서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마음속으로 말하고 잠잠하라는 거예요. 예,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오늘 주제별로 나누다 보니까 좀 시간이 길어집니다. 어, 뒤쪽 이십팔 절 이후로는 다음 주에 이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합니다. 우리가 옛사람을 벗은 자로 새사람을 입은 자로, 또 혹은 새사람을 입은 자의 모습으로, 새사람의 모습으로 우리가 새로 입는다라고 한다면 어떤 모습일까? 방향을 지시해 주는 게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옛사람, 이방인의 특징, 어린아이의 특징인 거짓이라는 걸 버려야 돼요. 그것은 마귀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거짓의 아비가 마귀예요. 그래서 그것을 떨쳐버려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마귀에게 틈을 주어서는 안 돼요. 그건 뭐냐? 결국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 안에 지체이기 때문에 서로 연결되어 있는 공동체이기에 진리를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해야 될 것, 분을 내는 것을 주의해야 돼요. 그것은 죄를 짓는 데 있어서 아주 긴밀하게 죄와 연결되어 있고 마귀에게 틈을 주는 수 있는 여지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분을 내지 않고 자신에 대해서 굳이 의분을 내려면 의분을 내고 돌이키는 게 필요하겠죠. 하지만 타인에 대해서는 분을 내는 거를 나 자신이 너무 연약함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하는 의분이라든지 어떤 형태로든지 분을 내는 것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거짓의 아비인 마귀를 따르지 않고 진리를 따라서 그렇게 말하고 또 우리의 감정들을 다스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또 우리의 입술에 거짓이 가득한지 혹은 진리가 충만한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누구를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왜 우리 안에 분이 일어나는지 우리 자신을 또 살폈으면 좋겠고요. 타인이 아닌 나 자신이 정말 하나님 앞에 참 진리를 따라가고 있는지 늘 돌아보며 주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한다고, 또 여러분 자신의 삶과 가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일, 이 분 정도 같이 기도합니다.